안녕하십니까? 십일월 둘째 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힘차게 달려온 가을 행복 모임이 어느덧 십 주차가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는 베스트들을 만나 피로를 채워주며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마음의 문이 열린 베스트들은 교회 예배로 초청하여 주시고 아직 마음의 문이 열리지 못한 베스트들은 포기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는 사도 바울의 말처럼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바랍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가정사역팀의 주관으로 예비부부 및 신혼부부들을 위한 결혼예비학교가 십일월 십오일부터 오 주간 진행이 됩니다. 강사로는 건양대학교 교수이신 송원영 집사님과 김은수 집사님이 수고해 주시며 매 주일 오후 두 시에 시작됩니다. 참가비는 가정당 삼만 원이며 개인별 검사비는 교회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결혼예비학교에 대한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교회 사무실 또는 김호영 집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 시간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십일월 새벽기도 십일조 기간이 내일부터 수요일까지입니다. 칠십 시간 연속기도회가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카도시 채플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반 수료를 축하합니다. 기독교 핵심진리연구반 수료식이 오늘 찬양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오 여전도회 총회가 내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궁중칼국수에서 있습니다. 충남지방 여전도회 연합회 일일 부흥회가 이번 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시온교회의 교회 개척 설립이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밀알선교회 연합운동회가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열 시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남전도회 전국연합회 수련회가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덕산에서 있습니다.
임창훈 성도와 현유연 집사님의 가정에서 바바파파라는 베이커리 카페를 개업하셨습니다. 김나나 권사님, 김숙재 집사님, 이종숙 집사님 일 독, 위정자 집사님 이 독, 남정옥 권사님 삼 독, 장유덕 권사님 육 독, 이경아 권사님 칠 독 하셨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입니다. 이상 십일월 둘째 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